예, 경기 시작했고요. 일단 중국팀 이 빨간색 진영은 07님이 이제 지휘를 하시고요. 파란색 진영은 MF의 아나스님이 지휘관을 하고 계십니다. 일단 MF에서 다시 RA에서 지금 델타를 공략하러 들어갔네요. 이번에 또 어떤 전략을 볼지 참 신기하네요. RA 소대에서 이번에는 이 앞라인을 저거 점령하네요. 어떻게 할지. 차량 한 대. 네, 이제 찰리 진영 볼게요. 일단 중국 진영에서 거점 3개를 우선적으로 가져갔기 때문에 안전하게 이제 라인만 구축하면 되거든요. 이쪽 라인이 외부로 해서 이제 돌아가네요. 델타 진영을 빠르게 파란팀이 이제 먹기 시작했어요. 이거 뭐죠? 빨간 색깔? 빨간 색깔 뭐죠 이거?
소프람?
엠슬램, 슬램. 슬램은 다 깔랐어요 여기다. 이게 무슨 전략을 하기 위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아직까지는 뭐 순항에 대한 소식이 안 들려요.
좀 순항을 좀 안전하게 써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파란색 진영이, 예,
이게 뭐 막을 수 있긴 충분히.
아마도 지금 막았을 거예요.
타이밍 보고.
예.
네.
그래서 지금 파란색 진영이 이제 델타를 이제 공략을 해서 성공을 하네요. 예. 예, 잔류 인원만 먹으면 되는데, 오케이. 잔류 인원을 먹고, 이제 안전하게 델타 확보를 했어요. 파란색 진영이. 레드 진영은 이제 지금 앞으로 전진을 하든가, 다른 데를 공략을 하든가 해야 되거든요.
지금 레드팀 입장에서 보면은 이 부분을 빨리 해결하려면은 루트를 좀 찰리를 미는 수밖에 없는데, 그래도 지금 과감하게 델타 쪽 선택을 하네요. 보병도 다수를.
예, 지금 이거는 매우 좋은 판단인 것 같아요. 지금 보내는 것도 좋지만, 최전방에 있는 인원을 그냥 브라보로 보내는 것도 참 나쁘지 않은 선택인데, 아직 거기까지는 생각을 안 한 것 같네요. 예, 순항. 이번 순항이,
순항 가는데, 순항 잠깐만, 이게 지금
아따! 제대로 하나. 3, 2kill.
들어갔네요, 제대로.
하지만 벌써 찰리는 블루 진영 쪽이 가져가 버렸어요.
그러니까 이게 뺏기기 전에 일단 한 발 쏘고 보자라는 느낌으로 일단 쏜 것 같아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블루팀 바로 순항 또 떨어져요.
순항 역으로 날라오죠, 역으로.
이게 막힐지 모르겠네요. 예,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잡고.
그러니까 지금 블루팀 입장에서 생각은 찰리를 완벽하게 먹자. 그리고 델타 쪽이 오는 거는 보병으로 막을 수 있겠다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 근데 지금 레드팀 입장에서 지금 위기인 게 탱크가 지금 잡혔어요.
예, 맞습니다.
그럼 이제 2대1 상황이 연출이 되는데 이거를 빨리 지금 해결을 해야 돼요. 지금 탱크가 원하는 대로 자기가 기동을 못하기 때문에.
지금은, 예. 아, 지금 인트프 인원 한 명이 뒤치기를 하려는 것 같은데 차라리 그런 것보다는 그냥 알파로 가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아, 그렇죠. 아, 근데 지금 델타가 지금 너무 밀리고 있어요. 이게 보병들이 건물을 먹고 있으면은, 아, 지금 좀 약간 보병들이 델타 밀고 브라보까지 확실히 가려고 지금 마음을 먹은 것 같은데, 글쎄요.
예.
아, 이게 좀 전략적으로 선택이 좀 틀렸지 않았나. 수비가 너무 잘 되고 있네요, 블루팀.
너무, 예, 그렇죠. 지금 델타의 수비가 너무 잘 돼 있다 보니까 오히려 욕속감 티켓만 깎이는 상황이고 차라리 이럴 거면은 뒤쪽에 있는 거점을 노리는 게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근데 좀 다행인 건 뭐냐면 찰리 쪽을 그래도 약간 좀 병력을 많이 줄여놨거든요. 무게감을 많이 줄여놨으니까 이럴 땐 찰리 힘싸움을 해가지고 빨리 밀어야 돼요. 지금 순항 날라오죠, 순항. 대피. 순항.
하지만 2명,
2명. 건물 쪽으로 그냥 떨어졌는데 3명 잡았네요.
3명, 3명을 잡아내네요. 예.
괜찮네요.
아, 이게 지금 상황이 매우 안 좋네요.
그러니까 지금 레드팀이 이렇게 돼서 지금 투탱크를 지금 이제 탱크 추가됐거든요. 빨리 지금 찰리 쪽 가가지고 상대 탱크를 한 대를 잡아야 돼요, 빨리. 지금 한 대 들어가고 있죠, 노바님. 저거 지금 역으로 잡아줘야 돼요.
아, 이때 인트프가 알파로 진행을 하네요.
그냥 뒤치기 그냥 진행하죠. 네. 걸릴 것 같아요, 지금.
지금 빈 것, 예, 지금은 벌써 인원이 백업을 왔어요. 2명 정도. 그래서 인트프가 다 잡아내고 거점을 먹냐 못 먹냐 여기에 매우 크게 갈렸어요. 1대1 상황. 다 잡아내죠.
좀 병력 수가 좀 적네요, 약간. 좀 약간 좀 진행이 늦었어요.
예, 지금 조금 늦게 백업, 그래도 백업은 빠른 편이에요. 이 정도면은.
자, 지금, 그러면 지금 여기 병력이 저렇게 한 두 군데 정도 빠졌으면은 이때 빨리 지금 찰리 들어가야죠. 그렇죠. 이거 지금 먹고 먹어야죠. 빨리 먹어야죠.
네, 지금 빨리 차이를 먹고 다시 라인을 만들어내야죠.
하지만 바로 바로 들어오네요.
근데 지금 블루팀이 지금 잘하는 거는 뭐냐면은 센터 쪽에서 원마부 갔다가 어디를 가는지 병력을 다 찍어주고 있어요.
거점.
양쪽 지금 양방향 다 찍어주고 있기 때문에 좀 유리한 부분이 많네요, 생각보다. 어디에 탱크가 어떻게 추가되는지까지 알고 있기 때문에요.
근데 레드팀 입장에서는 저 이제 마블을 부셔야 된다는 건데 이게 진짜 짜증나는 게 이 시계탑을 가운데에 두고 하다 보니까 부실 수가 없죠. 스팅어로 아무리 쏜다 해도 도망가 버리니까.
예.
방금 순항이 떨어졌는데,
지금 순화 효과는 미비했습니다.
예.
뭐 근데 괜찮은 게 뭐냐면, 근데 이거 좀 위험한 게 투탱크가 지금 저렇게 나가 있는 건 좋은데 이걸 받쳐줄 보병이 필요하거든요. 보병이 좀 같이 밀고 나가줘야죠. 근데 시작 보고 생각보다 지금 티켓 차이가 많이 뺏겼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이제 사생결단을 내려야 하는 게 뭐냐면은 델타랑 찰리를 먹고 굳히기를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찰리 쪽이 이 델타 쪽을 지금 완벽하게 지금 수비를 아까부터 계속 실패를 하고 있어요, 지금.
예, 맞습니다. 계속해서 델타 쪽에 인원을 많이 보내고 찰리 쪽에는 그냥 탱크로 해가지고 버티기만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블루팀이 이제 델타에서 찰리 방향으로 이제 옆치기를 시도하죠.
일단은 최대한 레드팀이 피해를 덜 보려면은 찰리를 먹고 투탱크 힘으로 가운데 가로선 있죠? 시계탑 기준으로 해서 가로선까지 밀고 나가야 돼요. 네, 이게 되게 중요합니다, 지금.
네, 맞습니다.
저렇게 지금 중간에, 순항 날아가죠, 지금? 투탱크 다
탱크!
탱크?
탱크 잡혔어요!
Quadra? Quadra kill? Quadruple kill이 지금 나왔으니까 잠깐 이거 지금 되게 유리하죠, 이러면.
지금은 바로 치고 나가야 되죠.
가야죠.
레드팀이.
이거 가야죠.
지금 탱크 두 대가 다 부셔졌어요. 근데 블루팀이 이제 뒤치기를 시도하네요. 에코로.
이거 지금 레드팀이 이걸로 이제 잡았으면은 여기서 이거 회복을 하려면 어떻게 되냐면은 찰리는 병력들이 알파까지 지금 밀어주고요. 나머지 병력들은 델타까지만 먹어주면은 일단 승기 잡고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근데 블루팀이 지금 에코를 먹어가지고 중국팀 입장에서는 이제 거점이 하나밖에 없어요. 지금부터 지금 티켓이 팍팍 깎일 텐데 지금 결정을 빨리빨리 해야 돼요.
투탱크. 지금 결정 내린 게 뭐냐면은 레드팀은 지금 탱크 한 대를 델타 쪽으로 지금 보냈죠. 이거 밀겠다 이거예요. 나머지 병력이 지금 에코 밀어야 되는데, 에코는 지금, 3명 가네요. FITG.
이거 밀고 빨리 복구해야 돼요. 빨리. 지금 이거 에코 정리 바로 하고서, 아, 근데 이렇게 자꾸, 순항 날라가죠 또. 아, 순항. 뭐, 약간 헛발이 나왔는데. 야, 방금 근데 그 순항으로 탱크 2대 잡은 건 진짜 엄청난 거거든요, 지금.
그래도 그렇죠. 지금 전세가 한 번에 기울어졌으니까. 근데 블루팀이 빨리 대처를 했다는 게 이거 참 보기 좋은 상황이죠.
아, 지금 투탱크 지금 나왔거든요. 투탱크 나왔어요, 지금. 그래서 지금 또 찰리 공격 들어갈 것 같은데, 마부가 고도 높였으면 지금 탱크 찍었거든요. 탱크 2대 오는 거. 김초보님이 탱크 2대 오는 거 지금 찍었으니까 이러면은 선택을 해야 돼요. 탱크 2대가 왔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은 이 원탱크 원탱크 서로, 그러니까 1-1 탱크를 어떻게 유지할 것이냐 아니면은 전선에 합류를 할 것이냐, 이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레드팀은 그냥 브라보를 먹기로 마음 먹고 가네요, 탱크를.
아, 이거는, 아, 근데 에코를 자꾸 저렇게 지금 계속 냅두면 안 되거든요?
그렇죠.
왜 에코를 지금 계속 복구를 안 하나요? 병력들이?
그러다 보니까 지금 델타까지 다시 오죠.
순항 한 발 더 갑니다. 탱크 쪽으로 하나요, 지금?
이번 순항도 대박인 것 같은데?
지금 한 대?
와, 또 탱크 잡았습니다.
탱크. 레드팀 공칠님이 대단한 게 지금 들어가는 족족마다 지금 탱크 지금 다 터지고 있어요.
와, 진짜 타이밍이 진짜 너무 좋아요. 수상 타이밍이. 아, 이 점을 두고 일부러 탱크를 찰 쪽에다 둔 것 같은데, 근데 문제점은 예, 믿고 가라 이건데, 문제점은 이제 에코죠.
믿고 가라 이거죠? 아,
현재의 문제점.
에코를 지금 빨리 복구를 해야 되는데 너무 시간을 까먹어가지고 지금 됐죠? 이거 지금 됐으니까 저기 지금 라디오 스폰기 그리고 보병 2명 빨리 처리해야 돼요. 지금 저렇게 멍 때리고 있으면 안 돼요.
맞습니다. 하필이면은 이 스폰기 자치 자리도 마부가 이제 감지할 수 없는 범위이기 때문에, 아, 저거는 진짜 구석구석을 찾지 않는 한은 찾기 힘들 거예요.
저거는 마부가 못 찾는 위치죠. 예.
그래도 다행히 거점은 3개를 돌려놔서 어느 정도 티켓은 예.
델타까지 밀었네요. 델타 먹었고, 그러면은 레드팀은 지금 에코만 정리를 해주면 되는데 에코 정리가 지금 안 되고 있거든요.
아.
그 와중에 지금 레드팀 탱크 2대까지 지금 터지는 상태.
네.
상대 원탱크.
맞습니다.
아, 이거는 조금 안 좋은 그림이 계속 유지가 되네요. 그러니까 뭔가 밀고 나가면은 확실하게 승기를 잡아야 되는데, 다 순환 또 가죠 이거? 아, 이번 거는 보병 한 명.
2명. 아, 이게 에코를 진작에 미리 처리를 해놨더라면은 현재 전선 상황이 매우 좋았을 텐데
아, 2명이네요. 예. 역순환 가죠?
역순항으로 1명.
한 명.
이게 에코만 처리를 잘했더라면은 이렇게 지금 찰리가 먹히지 않았을 텐데.
자, 레드는 지금 에코 먹은 팀은 이제 찰리 전선 합류해야 돼요. 좀 저렇게 기다리고 있으면 안 돼요, 지금.
맞습니다.
박격포로 이득 보는 건 맞는데 지금 이런 거보다는 힘으로 찰리 쪽까지 가서 찰리 거점 내리면서 싸워야 돼요.
그래서 레드팀 탱크가 빠르게 왔는데 터졌어요. 탱크가 터졌고 이제 찰리에 탱크 한 대만 더 남았습니다. 블루팀. 현재 레드팀 탱크는 찰리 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고요.
자, 투탱크 지금 합류하죠.
이 두 탱크를 이용해서 빨리 밀어내야 돼요.
상대 탱크 한 대 들어오기 전까지 빨리 지금 밀어가지고 힘으로 밀어야 돼요, 지금.
아, 근데 이게 또 안 좋은 게 뭐냐면은 이렇게 공명이 이렇게 숨어서 쏘다 보니까 탱크가 바로 들어가기도 힘들어요. 지금 보병이 앞으로 나가서 도와줘야 되는데 지금 함부로 접근을 못하고 있어요. 이때 델타는 계속해서 중앙쪽에서 싸우고 있고요.
이게 지금 저 외벽을 두고서 지금 전선을 만들고 있는데 이럴 때는 좀 들어가줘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네, 보병이 뒤로해서 들어가든가 이런.
순환.
보병이 뒤로 해서 돌아가 줘야 되는데 지금 이제 시도를 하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탱크 뒤가 보이게 되면서 이제 뒤로 빠질 수밖에 없어요. 블루 탱크는. 네, 안 빠지네요.
지금 안 빠지네요? 아, 이거 지금 이기죠.
아, 네, 잡았습니다.
이거 잡았네요. 잡았네요. 이거는.
이거 잡았어요.
예, 잡았네요. 예.
잡았고 이제 찰리 가져가죠.
잡았고,
블루 레드팀이.
이거를 어떻게 돼요? 지금 델타를 봐줘야 돼, 델타. 델타 병력이 너무 적어요.
예. 이에 질세라 블루팀은 바로 델타 쪽에 병력을 집중시켜서 이동을 합니다.
지금 로드킬, 쿼드바이커도 로드킬 했는데, 지금 이런 느낌보다는 빨리 지금 델타 합류해야 돼요, 지금.
<laughs> 지금 델타의 병력이 너무 많아요.
그래도 어거지로 어떻게 막아내는 분위기네요.
지금 그래도
어거지로, 어거지로. 순항? 순항? 한 명,
네, 아쉽네요.
두 명, 세 명, 세 명. 야, 이거는 델타를 오늘 레드팀이 너무 성적이 안 좋은 게 뭐냐면은 블루에서 델타를 빨리 밀어줘야 되는데 그게 너무 안 되고 있어요, 지금. 블루에서 델타 오는 팀을 밀어줘야 되는데 밀어주지 못하고 있다는 게 좀 마음이 아프네요.
그리고 현재 블루팀 소수 인원이 에코로 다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점령 들어갔고요.
자, 알파는 지금 다행히 일단은 저기 전선까지 밀어놨는데 이거를 이제 선택을 해야 돼요. 여기서 투탱크가 유지를 하고서 알파까지 먹을 것이냐, 아니면 델타로 합류를 할 것이냐 정해야 됩니다.
지금 레드팀 티켓 10티켓 남았습니다. 9, 8. 거기서 끝나네요. 그리고 녹화 안 했다.
좀 큰 차로 이기네요. 예. 녹화, 아이씨. <laughs> 녹화, 씨.
<laughs>
아, 나 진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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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다음 판도 했어.
아우.